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준송입니다. 국내 주식시장 얘기할 때 지금 미국 것도 많이 보지만 이제 중국 시장이 좀 돌아와야 우리 주식이 좀 살아날 것 같다, 뭐 그렇게들 생각하잖아요. 사실 맞는 얘기고. 그런데 제 생각에는 중국의 중요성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 영향이 커지고 중국 영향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중국 영향은 그 결국은 중국이 우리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는 여러 가지 루트가 있겠지만 뭐니 뭐니 해도 중국 영향이라는 게 결국 우리의 수출이 확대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식이 주식시장에서 반도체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중국 소비 관련된 게 뭐 우리 주식시장의 관건이다, 이런 게 있고, 또 우리 주식시장이 달러원이 좀, 그러니까 원화가 좀 강세되는 것을 지금 강세되는 거하고 주식시장이 올라가는 거하고 좀 같이 가니까 중국의 수출이 확대가 되면은 결국 달러원 시장에서 수급 개선이 좀 있지 않겠냐. 그러니까 달러 수급이 좀 좋, 좋아지지 않겠냐. 그래서 결국 중국 영향을 많이 보는 것인데, 그러면 결국은 상당히 수출하고 관계가 있잖아요. 저번 주엔가 우리 무역수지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 무역수지 얘기 많이 들으셨겠지만 제가 좀 정리를 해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유월 달에 흑자 전환을 했어요. 그런데 뭐 그야말로 불황형인 거죠. 수입이 수출보다 더 많이 줄어가지고 흑자가 난 것이고, 그리고 이번에 선박 같은 쪽에서 좀 일회성이 있었대요. 그래서 삼 분기 되면 다시 적자가 되고 사 분기는 돼야 아, 흑자가 날 것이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사 분기 아니면 내년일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근데 제가 하나 유심히 본 거는 이 교역 조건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잊어버리고 계시겠지만 교과서에 나오는 교역 조건이에요. 교역 조건 되게 쉬운 거예요. 수출 가격으로 수입 가격으로 나눈 거예요. 가격만 가지고. 근데 이 교역 조건이 이천팔 년 내에 최저라고 합니다. 그럴 것 같지 않으세요? 교역 조건의 수입 가격은 우리나라 대표적인 수입 가격이 뭐예요? 원유잖아요. 그리고 수출 가격, 반도체고. 그러니까 최근에 엄청 나빠졌겠죠. 계속 그랬는데 지금은 수출 가격이 지금 반도체 가격이 좀 올라가고 수입 원유 가격은 내려오고 있으니까 교역 조건이 좀 반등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무역 수지가 좀 좋아는 질 것 같아요. 중국하고 관계없이. 그러면 대중 의존도를 보면 이 와중에 대중 수출 의존도가 많이 내려왔습니다. 이게 이십오 퍼센트가 십칠 퍼센트까지 내려왔대요. 제가 이런 통계를 봤거든요. 그러니까 최근 중국이 약해지면서 코로나 생기면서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많이 낮아진 거예요. 그리고 국내 기업들이 엄청난 노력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낮아졌고, 그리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 수출의 아직도 칠십 퍼센트가 중간재입니다.
완성품을 팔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조업 경기 비중이 중요합니다. 서비스 경기가 좋아지는 것보다는 제조업이 좋아져야 돼요. 우린 중간재가 많으니까. 그래서 그런 게 있는데 중국은 지금 주로 소비를 진작하는 정책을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의 방향과 우리가 잘 되는 방향이 점점 엇갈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미국하고 중국하고 계속 싸우고 있잖아요. 이거 개선될 거라고 보십니까? 저는 개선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이 그야말로 그 영원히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건너야 될 선을 넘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 뭐 조금 중국이 약세를 보이면서 이렇게 조금 친해지는 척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약간 여담인데 미국이 진짜 대단해요. 미국은 자기들이 갖고 있는 강점을 항상 잘 이용하는 것 같아요. 뭐 몇십 년 전에는 미국이 갖고 있던 가장 큰 장점 뭐였냐면 금융이었거든요. 금융 같은 걸 굉장히 잘 이용했어요. 어쩔 때는 뭐 인권? 그랬는데 지금의 가장 장점은 뭐예요? 기술이잖아요. 그 기술을 가지고 지금 압박을 하는 거잖아요. 기술을 가지고 중국한테 기술을 못 주겠다는 거잖아요. 너네 물건은 내가 사주지만 내 기술은 못 줘. 그러니까 너네들은 낮은 기술로 물건만 만들어. 기술은 내가 쥐고 있을 거야. 그러면서 기술은 갖고 있으나 또 제조는 중국 말고 한국, 대만, 일본 너네들이 만들어. 결국 미국이 이런 식으로 간다면 미국과 중국의 공급망 이슈의 개선은 저는 요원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중국의 지금 방향과 미국의 방향과 우리 무역 수지, 뭐 수출, 주식시장이 좋아지는 방향이 아무리 좋은 시나리오를 생각해봐도 막 엇갈려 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다 줄어들 것이다. 특히 의존도 중에서 주식시장의 의존도는 더 줄어들 것이다. 중국 주식시장이 우리 주식시장에 주는 영향, 그거는 옛날부터 별로 없었고요. 그게 아니라 중국의 경기가 우리한테 주는 의존, 주식시장에 주는 의존도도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봐지고요. 또 위안에, 위안화는 약세가 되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중국은 어떤 게 있냐면, 제가 특별한 뭐 어떤 백그라운드가 있는 거 아닌데, 중국이 되게 뭔가 경기가 위축되고 그럴 때 위안화를 약세로 잘 만들진 않아요. 오히려 강세로 만들어요. 그게 아마 정치적인 이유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위안화도 뭐 약세가 돼가면서 경기까지 나빠지고 그러면 워낙 욕을 먹으니까 뭔가 하나 정도는 붙잡고 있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위안화는 약세는 어려울 거예요. 중국이 아무리 뭐 수출이 안 좋고 하더라도. 그렇다면 억지로 강하게 만드는 위안화? 이거는 아무래도 환율에 영향을 안 주겠죠. 예전에는 중국 그 위안화가 우리 환율에 영향을 좀 줬어요. 지난 한 이, 삼 년, 삼, 사 년 동안. 그런데 그 영향도 줄을 것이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 대한 영향도 외환시장에 대한 영향도 중국은 우리하고 조금씩 멀어져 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본 얘기를 좀 해볼게요. 제가 중국 얘기하면서 갑자기 일본 얘기하냐면 일, 중국이 그렇게 약해지고 있는 반면에 일본에 관련된 거는 조금 더 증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미국과 일본이 협력하면서 반도체 공장 일본에다 자꾸 만든다 그러잖아요. 일본이 신경 쓰이죠. 일본이 제조업은 뭐 그래도 상당한 수준에 있다고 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반도체에 집중하게 되면 우리나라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또 일본 내에 투자가 많이 활성화가 되고 있잖아요. 그런 거. 그 다음에 최근에 yen carry trade가 증가하고 있어요. yen carry trade가 증가하면서 이게 뭐 옌에 미치는 영향은 뭐 헷갈리긴 하지만 어쨌든 증가하는 건 사실이고요. 우리나라는 또 얼마 전에 외평채를 옌으로 발행했잖아요. 이건 처음 있는 일이거든요. 그런 것도 좀 있고, 어쨌든 일본이 어떤 형태로든 간에 전에보다는 우리한테 영향을 더 많이 줄 것 같다. 그래서 일본을 좀 중국보다 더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옌 원에 대한 영향도 커지고, 그 다음에 지금 구백 엔에 있는데 아, 이거는 약간 상승하는 걸로, 옌이 좀 강세가 되는 걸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여기에 대해서 분석이 요즘 엄청 많은데 제가 재미나게 본 거 이겁니다. 니혼 게이자이 신문이라고 일본에서 영향력이 큰 건데 여기서 국력 저하를 언급했더라고요. 이건 뭐 전혀 경제하고는 관계없는 얘기인데 이런 얘기예요. 옌 저로 추가적인 무역 수지의 개선은 어렵다. 실질 실효 환율이 삼십 년 전에 비해서 지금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뭐 옌 저가 되는 거는 국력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거든요. 분위기가 좀 바뀌는 게 아닌가. 뭐 특별한 경제적인 뭐 백그라운드는 별로 없습니다. 결론을 내보면요, 일본 얘기도 했지만 저는 일본은 뭐 어쨌든 중국에 비해서 조금 영향력이 커졌다는 것 뿐이고 우리는 상당히 미국 시장에 의존할 것 같아요. 그 정도 그동안에도 그랬지만 결국은 고금리 상황에서 생산성의 향상이 중요하죠. 그 다음에 코로나 이후에 각 사이클의 의미가 별로 없, 경기 사이클에 대한 의미가 좀 없어졌어요. 유럽이 빨리 가고 중국이 따라오고 미국이 제일 늦게 온다 그랬는데 저 없어진 것 같아요. 다 같이 돈 다 풀어나가 버려가지고 다 같이 어쨌든 뭔가 코로나에서 회복이 되면서 이제 옛날 일 다 없어지고 그냥 여기서부터 회복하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경기 사이클에 대한 의미가 희석됐다면 결국은 또 미국 따라가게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또 미, 빅테크의 위상과 영향력이 점점 막강해지고 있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나스닥과 코스피의 correlation이 지금보다 더 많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국내 주식을 할 때 미국 주식을 안 볼 수가 없는 거고, 빅테크가 오르는 게 내가 가지고 있는 한국 주식과 무슨 관계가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뭐 앞으로 특히 금년 하반기는 그렇지 않을 것이다. 나스닥과 코스피의 correlation이 상반기보다 오히려 더 높을 것이다. 그러니까 국내 시장을 볼 때 미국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더 봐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